안녕하십니까. 중앙승가대학교의 최태선입니다. 어, 오늘은 안양시에서 기획하고 있는 안양의 기틀을 다지다, 안양사의 흔적에 관한 어, 주제를 가지고서 그동안 발굴 조사되었던 안양사의 흔적과 안양사 창건에 관한 내용, 그 다음에 유구들에서 나타나는 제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안양사의 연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안양사 이전에 통일신라 시대 때 어, 조성되었던 가람의 당간지주에서 중초사라는 어, 명문이 새겨진 어, 것으로 보아서 팔백이십칠 년대에 중초사지라는 것이 이곳에 어, 있었고, 그것이 어, 고려시대의 태조 왕건과 그 어, 성녀 집단에 의해서 새로이 사명을 부여받아서 안양사로 된 것으로 알려져 있, 있는 곳입니다. 통일신라 시대 때의 유물에서는 중초사, 그리고 고려 태조 왕건과 성녀 능청에 의해서 조성되었다고 전해지는 안양사, 이 두 개가 시대를 달리하면서 사명이 바뀌고 있습니다만은 발굴 조사된 결과 통일신라 시대의 유구와 고려시대의 유구 두 시기의 유구가 중첩은 되어 있습니다만은 어, 불교사에서 얘기하는 교학의 틀에서 의해서 만들어진 교학가람, 즉 어, 중문과 탑과 금당과 강당이 일직선에 어, 배치가 되고 좌우에 회랑이 배치되어 있는 중심 사역을 갖춘 가람이 확인이 되어, 된 바 있습니다. 중초사와 안양사의 사명이 다른 사례는 전국적으로 어, 들어 확인이 되는데요. 어, 통일신라 시대 때 주요 거점이라든지 어, 왕실에서 중요하게 여겼던 사찰에 대해서 고려 태조가 역시 어, 자기가 집권을 하면서 자기에게 도움을 주었던 어, 공간에 대해서 어, 사찰을, 사찰의 편액을 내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가까운 예로 어, 신라 왕실이 있는 경주에서 동쪽에 위치하는 청도 지역에 어, 신라 세속 오 개를 내려줬던 가설갑사와 오갑사가 있, 있는데 그 중심 사찰이 통일신라 시대 때는 대작갑사라는 어, 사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은 고려 태조가 그 대작갑사를 운문사라고 편액을 바꾸어 내려줘서 지금도 운문사로 사명이 바뀐 사례가 이 중초사와 안양사의 사례에 비정할 수 있는 곳이라 생각이 됩니다.
음, 확인 발굴 조사된 어, 안양사의 가람 배치의 모습은 지금은 어, 중심 영역, 그러니까 부처를 숭상할 수 있는 예배의 공간만 확인이 된 상태입니다. 원래 가람이라는 것은 어, 부처의 공간인 불지라고 하는 어, 공간과 그 다음에 그 어, 불, 부처를 신행하는 성녀의 공간인 성지라는 두 곳으로 나누어져서 그 두 개를 합쳐서 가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안양사에서는 어, 이 불지인 중심 사역만 확인이 된 상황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불지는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어, 탑을 만나게 되고, 그 탑을 어, 경배를 하고 나서 돌아가면은 금당이 있고, 그 금당과 탑이 중심, 신앙의 중심 영역이 되고, 그 금당과 탑을 중문과 북쪽의 강당이 에워싸고 있는 형태를 교학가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시기에 아마 전형적인 가람 배치가 안양사에도 어, 적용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찰 유적의 어, 시간성을 알려주는 어, 유물로서는 주로 기와 자료가 많이 확인이 됩니다. 물론 어, 지역의 사찰명을 알려주는 자료도 기와에서 확인이 됩니다. 이번 그 안양사지 같은 경우에도 중초사명의 명문기와는 없었습니다만은 안양사라는 고려 초기에 어, 제작된 기와가 확인이 됨으로 해서 어, 명문 기록상에서의 안양사와 유물상에서의 안양사가 일치가 되는 모습을 어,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거보다도 어, 유물의 예술성에서 어, 저 인정을 받고 있는 중요한 어, 막새라는 기와의 끝단, 그러니까 건물의 끝단에 장식되는 막새 기와가 있는데, 이 막새 기와의 장식성, 예술성이 시간을 반영해서 통일신라 시대의 막새, 고려시대의 막새로 어, 시간성을 추론을 하고 있는 학술적인 어, 부분이기는 합니다만은, 안양사에서 출토가 된 막새는 안양사 이전의 중초사 당간지주와 관련되었던 통일신라 후반대의 이 경기도 권역의 어, 막새가 출토되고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제천의 장락사지와 같이 경기도 충청권의 일원에 배치되었던 통일신라 이후에 호족 영향에 의해서 제작이 되었다고 생각이 되는 그런 고려 초기의 막새들도 전탑 주변에서 확인이 되어서 전탑의 축조 시기와 안양사의 변화 시기를 이 막새로서 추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안양사라는 사역은 좁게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어, 불지에 해당되는 중심 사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조사는 안 되었습니다만은 어, 하천 남쪽에서 확인되는 어, 사찰과 관련된 것으로 생각되는 사촌 영역, 그 다음에 안양사의 좌우 동서편에 배치되었을 것으로 생각되는 승려가 머무는 공간, 이것이 안양사의 본체라면은 어, 안양사의 동편으로 가면서 어, 지금 마의 석종이 새겨져 있는 일종의 신앙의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조금 더 진행되면 지금의 안양사로 어, 저 명명이 되어 있는 곳에 어, 성탑과 기부가 어, 저 잔존하고 있습니다. 그 성탑과 기부의 잔존은 이 시기에 어, 선성들의 입적하고 난 이후에 어, 사리탑을 봉안하는 별전처로서의, 즉 어, 탑비전의 어, 역할을 했던 것이 지금의 안양사로 비정이 되는데요. 그렇게 봤을 때는 본찰인 안양사가 현재의 이 박물관의 자리이고, 그 지금의 안양사는 본찰의 스님들이 입적했을 당시에 봉안하는 스님을 기리는 어, 영당 또는 탑비전과 같은 어, 암자격인 어, 공간이 있었던 것으로 배치가 됩니다. 그 외에도 지금 강당의 어, 북쪽인 산록에 어, 암자터들이 몇 곳이 확인이 되는데, 그러한 곳들도 다 안양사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부속 암자들의 형태로 보여집니다. 그러한 상황을 봤을 때 안양사는 어, 뒤쪽에 산록부터 시작해서 앞쪽에 하천을 넘어서 어, 사하촌, 지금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고 있는 사하촌 영역까지 봤을 때는 거찰인 공간이었고, 그것이 안양이 어, 고려 때의 개성으로 가는, 한양을 거쳐서 어, 개성으로 가는 공간에 아주 중요한 교통로상의 위치를 하고 있고, 이 통일신라 시대 때부터 주목을 받던 이 공간이 역시나 고려의 태조도 필요로 해서 직접 어, 사역을 내려줬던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안양사의 강당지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정면이 아홉 칸이고 측면이 세 칸인 굉장히 큰 어, 공간입니다. 어, 그 중에서 안양사 강당의 특징은 지금 보시는 이 정중앙 칸에 앞뒤로 마련되어 있는 미음자상의 어, 대자 기초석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이 대자 기초석을 어, 어디에 썼는가 하면은 원래 이 강당이라는 것은 어, 성녀들이 강주, 강사 스님을 모시고 공부를 하는 공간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상은 강주, 그러니까 그 공부를 가르치시는 강사 스님께서 올라가시는 높은 대좌의 기초석으로 어, 추정이 되고, 실제 어, 일본의 약사사에서 복원된 형태는 여기에 계단을 둬서 약 이 미터 정도, 일 점 오, 이 미터 높이의 단상에 강주 스님이 앉으셔서 좌우에 어, 학생 스님들이 어, 개별의 책상을 가지고 앉아서 강의를 듣는 형태로 어, 복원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 황룡사의 강당지나 이 안양사의 강당지의 이 미음자의 기단석도 그러한 구조의 사자좌라고 흔히 불교에서 얘기를 합니다마는 강사들이 오르시는 대좌의 기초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안양사지의 불지에서의 출입문인 중문지가 되겠습니다. 이 중문지는 발굴조사 결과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의 규모로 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문지의 의미는 어, 부처의 공간으로 다가가는, 탑과 금당으로 다가가는 굉장히 제일선에서 마주하는 문지이고, 이 문지의 출입시설을 주로 정치의 어, 제일 높은 왕이나 아니면 귀족들이 출입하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위격이 금당이나 강당과 어, 같을 정도로 어, 기, 지붕의 장식을 어, 위용 있게 하는 것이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이 문지는 어, 지금 뒤쪽에 보시는 것 같이 서쪽으로 진행되는 회랑과 이렇게 마주쳐 있습니다. 그래서 불지를 보호하기 위한 외곽시설의 남쪽에 해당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 안양사지는 저 멀리 보이시는 서편에 보이시는 중초사명이 적혀 있는 당간지주를 필두로 해서 남쪽으로 어, 정면을 두고 바로 이 문지를 조금 나서면은 하천이 이 사역을 보호하는 형태로 되어 있는 자연지세의 안양사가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은 어, 안양사의 전탑이 위치했던 곳입니다. 발굴 조사 결과 지금은 흙으로 덮여 있습니다만은 이 저 지하에는 발굴 조사 결과 앞쪽에 탑이 있던 부분이 남쪽을 향해, 문 쪽을 향해서 넘어진 채로 어, 확인이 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 어, 탑이 정확하게 정중앙에 서 있다가 도게 될 시에는 앞쪽으로 무너졌다라는 것이 고고학적 현상에서 어, 드러났는 부분인데요. 보시다시피 문을 통해서 들어오면은 교학가람에서 제일 먼저 마주하는 곳이 어, 부처의 사리를 신앙하는 탑이 이곳에 마련을 어, 위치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탑을 지나면은 그 북쪽 편에 금당, 부처의 어, 이념불을 형상화시킨 사람의 모습을 한 불상이 안치되는 금당이 위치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 어, 확인되었던 전탑은 어, 연혁에서 알 수 있듯이 고려 왕건이 세웠다라는 어, 그 기록이 어, 확인이 된 바 있습니다만은, 그러면 고려 왕건 때의 전탑과 그 다음에 저쪽에서 지금 어, 정비되어 있는 삼층 석탑과의 관계가 어느 것이 선이고 어느 것이 후, 후였는지, 아니면 어느 일정 시기에는 두 개가 다 동시에 공존을 했는 것인지, 이것도 어, 향후 풀어야 될 학술적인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저희가 어, 서 있는 곳은 금당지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금당이라는 곳은 앞에서 보셨던 탑은 부처의 사리를 봉안하는 곳이라면은 어, 이 금당은 부처의 인간의 모습을 한 어, 부처의 모습, 인간의 모습을 한 불상을 봉안하는 곳으로 어, 고려 때, 고려 초기까지는 금당이라고 해서 어, 사람의 몸, 석가모니의 몸에 금색을 띈다라고 해서 쇠금자에 어, 집당자를 써서 금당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안양 사지에서는 어, 근대의 유유산업의 건물의 간섭을 받아서 현재 남아있는 곳은 측면 네 칸, 정면 두 칸 정도의 규모가 어, 확인이 됩니다만은 일직선상의 축선을 이용해서 복원을 해보았을 때 아마 다섯 칸, 정면 다섯 칸에 측면 네 칸 정도의 규모로 어, 추정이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셨던 탑과 이 금당, 이 두 곳이 지금 발굴 조사된 중심 사역의 메인 신앙의 공간이고, 들어오는 남쪽의 문, 뒤쪽에 공부하는 강당이 서로 이 공간을 결계 짓고 있는 모습이 교학가람의 기본적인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만나고 있는 안양사지, 유적으로서의 안양사지는 두 시기의 유적이 공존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우리와 가까운 시기인 유유산업이 있던 어, 공간, 건물로서의 공간, 그 다음에 그것이 근대유산으로 어, 지정이 되었고, 지금 김중업 어, 건축박물관이 있는 것과 그 다음에 고대 어, 조선시대까지 명맥을 유지했던 안양사, 이 두 개의 유적군이 하나로 모여 있는 곳입니다. 두 개의 성격이 전혀 다른 유적이기는 합니다만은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는 이 두 개의 유적을 어떻게 공조롭게 어, 공존시켜서 보존하고 활용하느냐, 이것도 우리 안양 시민이 풀어야 될 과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까지 중초사, 그 다음에 고려시대의 안양사로서의 어, 흔적이 남아있는 이 안양사지에서 안양사의 연혁과 어, 창건의 배경, 그리고 어, 안양사 가람 배치와 사역에 대해서 어, 간단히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안양사가 가지고 있는 어, 기와유물로서의 위격, 그 다음에 이 교통로상에서의 어, 중요성 등에 대해서 어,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안양박물관에서 기획 전시하고 있는 안양사의 흔적을 오셔서 관람하시면서 두서없이 말씀드린 내용과 실제의 유구, 그 다음에 전시된 유물들을 어, 비교 관람해 주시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